보시면은 지금 물이 이렇게 떨어지고 있습니다. 여기는 신경 타입이고요. 보면은 위에 분배기가 있는데 그쪽에서 떨어지고 있는 것 같거든요. 이제 한번 확인해 보러 갑시다. 지금
가실 때 받아놓고 갔어요.
잠갔더니 네, 이제 보수를 하려고 장비를 꺼내러 왔는데 아마 그것이 이중 배관일 겁니다. 그래서 이중 배관에 맞는 장비들을 좀 챙겨가려고 미리미리 챙겨가서 보려고 지금 이것저것 담고 있는데, 차를 어제 정리했거든요? 아니지, 그제 정리했는데 여전히 지저분하네요. 뭐 정리를 해도 어쩔 수 없나 봐요. 이게
여긴 것 같다. 그지?
카메라 좀 비춰줄 수 있어요?
다른 배관에는 지금 보면은 물이 몇 천이 몇 천이 없고, 지금 여기만 물 떨어진 거고.
관로를 찍어서
관로 갖고 왔어?
당연하지.
어우.
네, 이건 관로 탐지기고 관로를 집어넣어서 세면대인지 저 샤워기인지 아니면은 화장실 변기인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현재 배관이 문제가 되는 곳을 풀러보고 있는 중이고, 오늘 샤워 안 해도 되겠다?
아침 샤워하고 나왔잖아요.
아, 일주일 만이야. <laughs>
여기까지 물이 꽉 찼네요, 사모님.
어디요?
여기 보이시죠? 물.
네네.
네, 여기까지 물이 꽉 찼어요. 터진 물이.
저 물은 어떤 물인 거예요?
아까 그 수도 터진 물 있잖아요.
네네.
수도 터진 물이 여기까지 넘친 거예요.
아,
여기 밑쪽에서 터진 것 같아요. 여기 밑에 쪽에서.
아,
일단은 요거는 배관이 잘 빠지면, 얘 빼서 배관이 잘 빠지면 배관 교체로 되는 거고, 배관이 안 빠지면은 여기를 이제 다 털어야 돼요.
네, 네, 네. 풀어야 돼요. 아,
깨서 그렇게 작업을 해야 되고, 그렇게까지 작업 안 되길 제가 좀 바라는 마음입니다.
네네.
여기 피스를 풀러내고 수중구, 얘 수중구거든? 요 피스를 풀러내고 그냥 뽑기보다는 기존에 걸려있던 앵글 밸브 걸어서 잡아 당겨 보는 거야. 어? 당겨 봐서 배관이 요렇게 잘 나오면은 되는데 이게 안 나온다. 이걸 억지로 막 잡아 당기려면 중간에서 끊어져. 끊어지면 저번에 힐스테이트처럼 그런 사고가 발생하는 거야.
사고지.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밀지도 빼지도 못하고.
그러고선 도망가는 그런 몰지각한 업체가 있었어. 그러면 물도 기운이 빠지는 거야. 자, 됐어.
어디가 문제였을까?
보이지? 자, 터진 물.
지금 보시면은 이쪽에 찢어진 부위가 있습니다. 이거 구멍이 꽤 크니까 물이 하고 나왔던 거구나.
그것도 그건데, 야, 이거 큰일이다. 근데 집어넣어도 나중에 또 문제 생길 수도 있겠다.
왜요? 왜 그런 불안한 소리를 해?
각도가,
너무 가파요?
그러니까는 우리가 에이콘이 꺾여 있으면 엘보 부속을 써주잖아. 얘는 이중관이라서 엘보 부속 못 쓴다고. 하려면 저 뒤에 벽을 다 파야 돼. 차후에 또 이런 일이 생길 수도 있다는 거지. 고민을 좀 해봐야 되겠네. 근데 배관이 뭐 억지로 들어가거나 막 그러진 않았어.
심하게 꺾인 것보다는 살짝 노후화돼서 그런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아, 한번 눌렸던 것 같다.
눌렸던 거야?
배관이 타오면서
그러게. 살짝 밑으로 찌그러져 있네.
한번 배관 집어넣어 보고.
끝에 그거 돼 있어. 안 좋아요? 안 좋은데? 거기 통 안에 과일 없지? 아빠. 썼던 건 제자리. 이거 연결부 이제 슬리브랑 그런 거 갖고 와서 배관 마무리 짓고 위에 이제 봉지까지 놓으면은 아마 작업 마무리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배관을 삽입을 해야 돼요. 할 때 길이를 잘 보시고 위에서 딱 박혀 있는 거야, 얘가. 그러면 여기서 딱 배관을 밑에를 딱 밀쳐내고 기존에 있는데 부속은 사용 못하니까 12mm 요대로 보면 요대로 뺍니다. 요대로 뺀 상태에서 요대로 확인하는 거야. 안 되냐? 되냐? 그러고 나서 원래 있었던 마개를 재사용해 본 게 좋습니다. 이렇게 세워둔 생기고, 나머지 배관들도 각각 풀어내면서 저기 있던 배관들도 각을 맞춰서 다시 해주고, 이게 배관을 다 얘를 체결해 놓고 나면 나머지 배관도 풀었던 것들 이렇게 조립이 잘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각이 안 맞아서. 그러니까 기존에 있던 애들은 원래 각이 있으니까 이렇게 딱 봐서 좀 길죠? 원래는 사인펜 써야 되는데 사인펜이 지금 없습니다. 그래서 이대로 이렇게 잘라내고 슬리브 채워놓고 배관을 이제 뒤로 살짝 빼서 위에는 조립을 안 해놨으니까 배관이 살짝 빠지죠. 아이씨, 왜 안 빠져? 그렇지. 이 상태에서 체결을 딱 그렇지. 체결 들어가기 따닥 불안하면 풀어서 확인. 이렇게 딱 체결된 거 확인. 제대로 들어간 거 확인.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럼 이제 위에 올라가서 수정구 다시 체결해주고, 수정구를 다시 체결해주고 물 넣고 누수가 있는지 없는지 이렇게 체결 완료됐으니까 이제 올라가서 수정구 체결해주고 추가적으로 물이 새는 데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면 작업 완료입니다.
네, 오늘 아까 변기 안 친 것까지 해서 마무리 다 했고, 하하하 하하하. 아무튼 끝났습니다. 오! 이제는 변기 안 치는 것까지는 가능하네요. 다음엔 제가 직접 주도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뭐든지 해봐야 느는 거니까. 아무튼 다음 현장으로 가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인사.
바이바이.